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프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명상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내면의 소리가 중요하다고 하면서 명상에 대해 말을 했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리고 제가 어떻게 명상하는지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사실 명상을 잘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노력을 하는 과정에 있는 거고, 그래서 나중에 명상을 좀 잘하게 되는 것처럼 느껴지면 그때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요청을 해주셔서 그냥 제가 지금 저한테 적용하고 있는 그런 명상의 핵심 포인트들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론은 또 잘 알거든요, 제가. 실천이 문제지. 일단 명상을 하는 시간은 아침에 일어난 직후 그리고 밤에 자기 직전이 가장 좋다고 하고요. 이 시간이 안 되면 그냥 본인이 편한 시간에 하면 되고요. 저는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한 20분 정도 하고 저녁에 자기 전에 한 10분 정도 하고 오후에는 시간이 나면 합니다. 제가 명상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하는 방법을 4단계로 정리를 해봤어요. 그걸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세 번째, 네 번째 단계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침대나 의자에 허리를 펴고 앉아요. 보통 의자에서 많이 하고요. 음악을 들을 때도 있고 듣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음악을 듣지 않을 때는 그냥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어폰을, 아무것도 안 나오는 이어폰 있죠. 이어폰을 그냥 귀에 꽂고 하기도 해요. 왜냐면 그래야 주변 소음이 좀 차단이 되기도 하고 나의 호흡이 잘 들리거든요. 여기다 뭘 꽂아 놓으면. 그래서 뭔가 좀 집중이 잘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어폰을 꽂고 할 때도 있습니다. 두 번째, 눈을 감은 상태에서 몸의 긴장을 쫙 풀고 호흡을 해요. 호흡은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요. 호흡을 할 때 숫자를 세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저는 셀 때도 있고 안 셀 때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마시면서 하나, 후 내쉬면서 둘, 마시면서 셋, 후 내쉬면서 넷, 이렇게. 근데 저는 또 이렇게 하면 약간 집중이 안 돼가지고 그냥 마시고 내쉬고를 하나, 한 세트로 해서 하나로 합니다. 그래서 하나 하면서 마시고 내쉬고, 둘 하면서 마시고 내쉬고, 그렇게 한 10가지 세는 것 같아요. 숫자를 셀 때는. 여기까지는 근데 사실 기본이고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네 번째가 핵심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이제 머릿속에 생각들이 막 떠다니기 시작을 합니다. 온갖 생각이 다 나요. 아, 뭔가 자세가 불편한데? 다음 영상은 뭘 찍어볼까? 아, 벚꽃 보러 가고 싶다. 아우, 배고파. 아우, 배고파. 각종 생각이 막 팍팍팍팍팍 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명상을 하면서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인데, 보통 명상을 할 때 생각을 잠재운 상태, 마음을 비운 상태, 고요한 상태를 막 추구해요. 막 그런 상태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면서 떠오르는 생각들에 저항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그 고요한 상태가 돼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 생각을 잠재운 고요한 상태는요, 우리가 막 추구해서 만들어야 되는 상태가 아니고 이미 우리 내면에 있는 상태예요. 우리의 본연의 상태, 그러니까 우리의 진짜 참 자아의 상태는 굉장히 평온하고 행복한 상태라고 해요. 근데 먹구름처럼 생각들이 막 들이오는 거예요. 원래 우리는 굉장히 고요하고 평온한데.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우리 내면에 원래 있었던 그 고요함을 다시 발견하는 거예요. 이 상태를 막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있던 거를 발견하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근데 그러면 본래 우리의 그 고요함을 다시 되찾으려면은 이 먹구름처럼 드리운 생각들을 걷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생각들에 저항을 해서는 얘네를 없앨 수가 없어요. 우리가 저항을 하는 대상은 에너지가 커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왜 자꾸 이런 생각이 들지? 이런 식으로 이제 저항을 하면은 계속 그 생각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생각들을 내가 한 발짝 물러나서 지켜봐야 돼요. 아, 지금 이런 생각이 드네? 라고 내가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관찰자의 입장에서 이 생각들이 떠다니는 거를 지켜보는 거예요. 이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눈을 감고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과 그리고 감정들을 그냥 그대로 지켜보는 거. 이거를 알아차린다라고도 표현하거든요. 나의 생각들을 알아차린다. 물론 여러분, 생각을 그냥 지켜보는 상태로 있는 게 절대 쉽지 않아요. 지켜보는 상태로 있다가도 나도 모르게 어떤 생각에 몰입해서 그 생각에 막 끌려가고 있어. 근데 그러다가 또 퍼뜩 알아차려요. 아, 내가 또 생각에 빠졌구나. 그러면 다시 지켜보는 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거를 계속 반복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단계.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요, 생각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해요. 잡생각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되냐면 그 생각과 생각 사이에 틈이 살짝 벌어져요. 제가 지금 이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약간 이미지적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 틈이 벌어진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아까처럼 막 생각이 연달아서 계속 오는 게 아니라 그 생각들이 조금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서 이 생각과 저 생각 사이에 살짝 그 간격이 생긴다는 거예요. 약간의 틈, 아무 생각이 없는 상태. 이게 우리가 그렇게 찾던 우리 본연의 고요한 상태입니다. 이 틈을 점차 늘려나가는 거예요. 명상을 계속 하면서. 그래서 그 고요한 상태 속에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것, 이게 명상의 목적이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것, 나의 내면과 연결이 되는 것. 이 상태가 됐을 때 우리는 근심 걱정이 없어지고 지복, 더 없는 행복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당연히 스트레스 같은 거 없겠죠. 그래서 명상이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고 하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 해소라는 6글자의 뒤에 이렇게 깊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지복까지는 못 느껴봤어요. 저도 그 생각과 생각의 틈이 그렇게 길게 느껴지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나도 막 생각에 끌려가다가 <laughs> 다시 왔다가 요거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고요함을 느끼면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거, 이거를 현존한다고 하거든요. 이게 네 번째 단계예요. 이렇게 네 단계로 보통은 명상을 합니다. 근데 이론만 빠삭하지 저도 실천은 <laughs> 공식 안다고 뭐 수학 문제 다 풀 수 있나요? 이 네 번째 단계가 쉽지가 않아요. 이 고요한 상태에서 나의 내면과 연결되는 느낌을 갖는 게 그게 쉬운 상태가 아니죠. 이거는 훈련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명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명상을 하기는 너무너무 어렵죠. 이거를 계속 시도하는 것 자체가 우리 의식이 깨어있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명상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였기를 바라고 저도 계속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같이 열심히 해봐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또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자주 봐요. 안녕.